성 십자가 현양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물금성당 주임 장민호 미카엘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말씀하셨다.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오늘은 성 십자가 현양 축일입니다. 성 십자가 현양 축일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기 위하여 메고 가신 십자가를 경배하는 날입니다. 십자가라는 단어를 들으면 무슨 생각이 떠오릅니까? 고통, 힘듦 또는 성전 안팎의 십자가, 교회, 그리스도 등등입니다. 그런데 십자가는 고대 로마 제국의 처형 도구였습니다. 노예나 로마 시민권자가 아닌 중범죄인에게 내린 가혹한 형벌입니다. 이 형벌은 죽음으로 이어지는 사형을 뜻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잔혹한 사형 도구였습니다. 때문에 십자가는 수치와 고통 그리고 죽음을 의미합니다. 신명기에는 나무에 매달린 사람은 하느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유다인들은 신명기의 말씀에 따라 나무에 매달려 죽은 사람은 하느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유다인들은 예수님은 하느님으로부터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죽음을 저주를 의미했던 십자가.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를 신앙의 상징물로 생각합니다. 십자가를 신앙의 상징물로 본 것은 초대교회 때부터입니다. 초대교회 신앙인들은 이 죽음의 십자가에서 패배가 아닌 승리를, 죽음이 아닌 생명을 보았습니다. 어떻게 승리와 생명을 보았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묻히신 예수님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체험한 사도들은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합니다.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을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슨 뜻일까? 그들은 민수기에서 그 답을 찾습니다. 바로 일독서의 내용인 구리뱀 이야기입니다. 구리뱀을 쳐다보고 살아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초대교회 신앙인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한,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한 속죄의 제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신앙인은 십자가에서 죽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실패가 아닌 그리스도의 승리를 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십자가는 그리스도 또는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를 상징하는 가장 오래되고 보편적인 상징물이 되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고린토 전서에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리스도는 유다인들에게는 걸림돌이고 다른 민족에게는 어리석음입니다. 그렇지만 부르심을 받은 이들에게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힘이시며 하느님의 지혜이십니다. 사도행전에서 베드로와 사도들은 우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이 나무에 매달아 죽인 예수님을 다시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그분을 영도자와 구원자로 삼아 당신의 오른쪽에 들어 올리시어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처럼 초대교회 신앙인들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라고 응답합니다. 십자가는 그리스도 또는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를 뜻합니다. 십자가 현양축일은 단순히 십자가만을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메고 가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죽음이 아니라 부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이긴 그리스도의 승리, 죽음을 넘어선 영원한 생명, 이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신앙인들은 그리스도의 승리와 생명을 누릴 수 있다는 희망을 안고 살아갑니다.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말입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 죽음 안에서 생명을 보았던 초대교회 신앙인들처럼 우리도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절망보다는 희망을, 죽음보다는 생명을 간직하며 살아가도록 노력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물금성당 주임 장민호 미카엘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